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예. 네네. 시키면 해야죠. 무슨 일이죠?
베스핀 간헐천 위에 배치해야 한다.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예, 알았다고요. 예, 대장님. 가자. 네. 야, 야근이다. 라자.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예, 예, 대장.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그렇게 하죠. 예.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예, 네. 에이, 깜짝이야. 아, 예. 아이씨고. 마음대로 하세요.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
그렇게 후방 지원 대기 중.
탐지기가 필요하다.
갑니다. 예, 알아. 계속하세요. 예. 야, 야근이다. 아이씨고. 시키면 해야죠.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해가 졌습니다. 해가 다시 뜰 때까지 감염체들의 공격을 막으십시오.
적이 우리 건설 로봇을 공격한다.
예, 대장님.
네네. 갑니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에이, 깜짝이야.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예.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우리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다.
알겠습니다. 끝난.
부식군주가 감지돼요. 놈들은 날 수 있으니 예의주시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뭔 일 있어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이동 중. 알겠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동 중. 상황은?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예.
상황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전투를 시작합니다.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건물이 완성됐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잘 들립니다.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여기는 노바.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은폐 모듈 각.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목표는
전투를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공격적으로 나가자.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업그레이드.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명령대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에너지가 모자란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하다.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여기는 노바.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상황은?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동맹이
어둠에 대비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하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말씀하시죠. 그렇죠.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드론 가동.
자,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질러볼까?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잘 들립니다. 말씀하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몸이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동맹이 연구 완료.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 우린 할 수 있어요.
입니다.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반드시 해내죠.
에너지가 모자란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저 폭독충 녀석들과는 거리를 유지하세요. 아시겠지만 괜히 저런 이름을 갖게 된 게 아니거든요.
네. 무슨 일이죠?
전투 준비 완료. 목표에 접근함.
방어를 시작해볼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알겠습니다. 적 발견. 다시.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제거합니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상황이 안 좋아 보여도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동이 거의 다 텄습니다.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상황은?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에너지가 모자라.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깜빡한데.
여기는 노바. 이동 중 전투를 시작합니다.
아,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전속력으로. 요만하면 잔소리죠. 깨물어 뜨겁게. 끝내.
듣고 있습니다. 제거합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아싸, 쌈박한데.
상황은?
뭐 화끈한 거 없나요? 응?
듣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다름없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전속력으로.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에너지가 모자라다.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잘 들립니다.
에너지가 모자라다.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아싸, 쌈박한데.
준비 끝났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벌이고 있다.
말씀하시죠, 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부족하다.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화끈한 거 없나요? 해보자고요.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이거 정말 미치겠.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밤까마귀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해가 뜨면 바이로파지는 잠복을 하죠. 하룻밤에 제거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없습니다. 프로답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놈들이 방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다.
시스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전투를 공격받고 있다.
계속하세요.
명령 대기. 밤까마귀 가동.
적이 우리 건설 로봇을 공격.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아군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교전을 시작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시작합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상황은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적 땅굴벌레 감지.
반드시 해내죠.
업그레이드 완료.
지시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시스템 이상.
우리 건설 로봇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거 아몬도 우릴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시작합니다. 작전을 수행합니다. 시스템 가동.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아군이 전투를 교전을 시작했다.
통제 권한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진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시작합니다.
광물이 모자란.
장난 아닙니다.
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하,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알겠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명령대로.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습니다.
핵 공격이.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역시 난 강해.